추석 때 어, 정말 많은 한국 영화들이 개봉이 되는데 어, 개인적으로 제가 관객 입장에서는 행복하고요. 어, 선택의 여지가 많으니까요. 그리고 같이 참여한 배우로서는 몹시 어, 불안합니다. <laughs> 물론 제가 참여한 영화도 잘 됐으면 좋겠지만 또 옆에 영화도 다 같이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고요. 음. 어, 어떤 영화가 잘 될지 그건 잘 모르겠고 어, 우리 영화의 강점은 제가 나오니까 라고 <laughs> 말씀드리기는 좀, 좀 쑥스럽고요. 죄송스럽고 어, 오늘 보셨듯이 어, 백윤식 선생님 이하 우리 그 모든 배우님들 그리고 감독님의 연출이 돋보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 굳게 믿습니다.